오늘의 말씀은 잠언 26장 12절입니다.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말씀의 제목은 희망이 있는 사람입니다. 잠언 26장은 1절부터 미련한 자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미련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본문은 자기 자신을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사람이 가장 미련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객관적으로 볼 때 이런 사람들은 미련한 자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 업적을 성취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자기 자신을 평가하는 기준이 바로 자기 자신의 판단에 있다는 데 있습니다. 스스로에 해당하는 히브리어의 뜻은 그의 눈들로 라는 의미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신의 눈들로 라고 직역하기도 하고 그 자신의 독단으로 라고 의역하기도 합니다. 자기 자신의 좁은 식견과 객관성을 상실한 판단으로 인해 자신을 정상적으로 평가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소대가 사격장에서 사격 훈련을 받고 있었는데 한 사병이 총을 두 발 쏘고도 목표물을 맞히지 못했습니다. 화가 난 상사가 사병의 손에서 소총을 빼앗으면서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상사는 이런 멍텅구리 같으니라고 너는 눈도 없나 잘 봐 라고 말하면서 총을 겨냥하고 쏘았습니다. 그런데 상사가 쏜 총은 목표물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맞았습니다. 상사는 사병을 돌아보면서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봤지? 이 바보야. 이게 바로 내가 쏜 방식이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말을 무시하고 자기의 말만 들으라고 소리를 높이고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려고만 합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발전할 가능성도 변화될 가능성도 없는 구제불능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알고 다른 사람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수 있는 사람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희망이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희망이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십시오. 오늘도 희망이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